한동훈 장관께서 국회 체포동의안을 설명할 때 국회법 제구십삼 조의 제안자가 그 취지를 설명하여야 하고라고 해서 취지라고 되어 있습니다. 우리 법조인들은 다 압니다. 취지와 이유가 구분된다는 거. 한동훈 장관은 취지를 설명한 것이 아니라 우리가 말하는 청구 취지, 청구 이유 할 때의 그 이유 정도가 아니라 그것을 몇 배나 뛰어넘는 심지어 본인의 태도 증거, 감정 증거, 이재명 당대표를 하나의 단순한 피의자로서 설명하는 것이 아니라 정적, 한 정파의 선봉장처럼 감정이입을 해서 설명을 했다는 것이 제 핵심입니다. 이것은 국회법.
그 위원님 의견이십니다. 국회의원을 구속하는지 여부를 결정하는 데 있어서 왜 설명을 안 듣고 결정을 하시려는 겁니까? 구체적인 증거라든가 혐의 내용이 뭐고 검찰이 어떤 입장을 갖고 있는지 잘 들어야 되지 않겠습니까? 저는 오히려 그걸 끝까지 못하게 하기 위해서 방해한 것에 대해서 사과하셔야 한다고 생각합니다.